안녕하십니까, 코인대장 김코치입니다. 어려운 시장 매매 잘들 하고 계시나요? 수익 좀 나셨나요? 최근 중동 전쟁 관련 뉴스 한 줄에 시장 움직임이 아주 멋들어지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는 수익 내기 좋은 구간이란 말이죠. 위아래로 쏠 때는 우리는 수익 내기가 편합니다. 왜냐? 원칙과 기준이 있기 때문이죠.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혹시 지금 물려있거나 매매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니신가요? 요렇게 시장의 움직임이 좋을 때는 우리는 수익 내기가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뻔히 보이잖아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뻔히 보이는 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 내기 좋다 이거죠. 이렇게 수익 내기 좋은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계시면 언제 들어가야 될지 언제 나와야 될지를 알고 계시다면 수익 내는데 정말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제가 이제 하나씩 가르쳐 드릴 거예요. 시장 분석은 저한테 대충 분위기만 듣고 시장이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지 방향성만 확인하시면 되고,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수익 낼 필요 없다 이거예요. 확실하고 안전한 자리에서 시장에서 주는 만큼만 딱 먹고 나오면 된다 이거예요. 여기 하단 깨진 거 보이시죠? 여기 의미가 있는 자리인데 이렇게 깨지더라도 시장에서 뉴스 한 줄이면 이걸 다시 올려놔요. 요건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리던 꼭 지켜야 되는 자리. 요렇게 지켜야 되는 자리인데 깼지만 어때요? 바로 회복하는 모습. 엄청난 매수세와 함께 회복하는 모습. 아직 시장에 수급은 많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아직은 방향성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종전을 합의했다 하고 서로 다시 미사일을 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 요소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조금은 보수적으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시장 들어가 보면은 우선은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전쟁이 끝났습니다. 마무리할게요. 했는데 어때요? 말만 하고 서로 미사일 쏘면서 다시 시작됐어요. 우리는 잘 모르더라도 차트에서 나타나잖아요. 차트에 움직이는 게 나오는 걸 봐서는 우리는 끝났다고 얘기하지만 이쪽에서는 아직 안 끝난 거예요, 서로. 왜 종료했다는데 다시 미사일 쏘고, 미사일 맞으니까 다시 반격, 미사일 맞으니까 반격. 오늘 밤 내일 밤 한 이틀간은 분위기를 확실히 보고 넘어가겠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자, 이렇게 우리 리딩방 대장이죠. 트럼프 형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전면전 휴전 합의한다고 뉴스까지 나왔는데 이 뉴스가 끝나고 서로 또 미사일을 쏘기 시작한 거예요.
요렇게 읽어보는 거는 빠르게만 읽어보세요. 종료하기로 했다 놓고선 안 끝났죠. 이렇게. 그리고 이 운하를 지금 막겠다 이런 뉴스까지 나왔는데 이 운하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지도를 준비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여기거든요. 여기 이란 보이시죠? 여기를 이란이 갖고 있는데 여기를 통과할 때마다 돈을 낸다는 거예요. 여기 안 보이시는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안 돌아가도 되는 거예요. 이 돌아가는 시간, 비용을 이렇게 지나가면 줄이니까 훨씬 더 유리할 텐데 이거를 통과를 못 시키겠다. 그러면 이제 중동 지역에 석유를 아시아나 북미 쪽에 보낼 때 요거리를 이만큼을 돌아가니까 어때요? 유가 상승. 그래서 오늘 이제 뭐 국장에 있는 흥구석유라든지 석유 관련 종목들이 좀 일제히 좀 빠졌죠. 왜냐? 전쟁이 종결됐다고 빠졌는데 다시 내일 시장 보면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숏으로 계속 보고 있어요. 이 와중에도 중요한 뉴스라서 가져왔습니다. 트론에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 이 얘기예요. 급증. 이 얘기는 뭐예요? 그냥 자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자금을 보낼 때 트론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리플도 많이 사용하지만 트론을 실제로 많이 써요. 간단하고 빠르니까요. 수수료가 저렴하니까. 실제로 이제 트론 지갑에 움직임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제 급증, 이 말은 자금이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코인 시장에 자금이 많이 청산당했고 신규 자금이 들어왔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트론의 하루 급증량 이거 굉장히 많이 들어온 거예요. 145%. 이런 내용은 간단하게 정지 버튼 한번 눌러보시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건 그냥 재밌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란, 이라크의 영토에 비행기가 없어요. 왜냐? 미사일 떨어질까봐. 미사일이 비행기에 날라올까봐 그 외 영토로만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는 상황이에요. 재밌죠? 요 노란색이 요게 실제로 하나씩 비행기예요. 하나씩 비행기가 영토도 못 날아다니고 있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휴전했다고 트럼프가 뉴스를 내왔는데 서로 다시 휴전 파기하고 미사일을 이렇게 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전쟁이 제가 뉴스를 찾아보는데 민간인이 너무 많이 다치고 있어요. 민간인의 피해는 좀 최소한으로 줄이고 빨리 서로 양측 합의 보고 잘 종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청산맵을 좀 한번 볼 거예요. 청산맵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선물 포지션이라고 하죠. 선물 포지션의 청산맵, 청산 그래프인데 이렇게 갖다 대보면 이 자리가 청산 물량이 굉장히 많은 자리예요. 이렇게 103K 보이시죠? 103K 정도까지 내려가면은 이 많은 물량들이 정리를 당할 수 있다, 그 얘기죠. 여기 이렇게. 그리고 위쪽으로는 적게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빠져서 103K에서 요 물량들을 좀 정리 좀 하지 않을까. 정리하고 반등, 정리하고 반등 이렇게 좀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시장에 저는 아직까지는 전쟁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숏 포지션을 좀 유력하게 보고 있어요. 숏 최소한 100K까지 찍고 그 다음에 반등 나와도 반등 나올 테니까 우리는 지금 한 번에 매수하지 마시고 이왕 나는 지금 저점을 잡아야겠다 하시면 조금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보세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우리가 예를 들어 한 번에 100%를 포지션을 잡게 되면 물탈 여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뭐 30% 정도 진입을 하고 추가량 나오면은 물탈 여력이 70%가 남아 있잖아요. 어때요? 그러면 다시 진입을 해서 평단가를 최상의 포지션으로 맞출 수가 있잖아요. 또 30% 진입하면 우리 100% 중에 30 들어갔죠? 30 들어갔죠? 아직도 남아있는 게 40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저 같은 경우는 20, 20%를 쪼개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요. 그러면 평단가가 정말 그레이트하게 잘 맞아요. 항상 뭐 최저점은 잡을 수는 없죠. 우리는 반등 돌리는 거 확인하고 눌리는 타점에 들어간 거 가장 좋아하잖아요. 이건 맥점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하락이 열려 있으니까 조금 지금은 하락 위세로 가세요. 하락에다가 조금 더 보시면 좋고, 그리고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리플 보시면 현재 시장에도 리플은 잘 버텨주고 있어요. 약속에 2,900원 안 깨면 됩니다. 안 깨면 우리 충분히 매수 진입할 근거가 되고, 이걸 짧게 쳤어도 좋은데 이거 예상 못 하잖아요.
와, 어렵습니다. 예상 못하니까 당분간은 볼린저 밴드 상단이고 하니까 숏 포지션으로 좀 보세요. 이렇게 하단 보셔도 좋고. 왜냐? 분할 매매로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은 좀 힘드시지만 이미 물린 거 어떻게 손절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려 보시면 반드시 이렇게 올라갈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트는 빠지더라면 103 최소한 한 100K 언저리까지는 한 번 더 와야 돼요. 이렇게 100K까지는 한 번 왔다가 자, 이렇게 쌍바닥 주고 전고점 돌파하면서 슈팅 나오겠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쌍바닥을 한번 줘야 돼요. 쌍바닥 한번 주고 찐바닥 확인하고 그 다음에 슈팅 나올 테니까 항상 지금 시기에는 무조건 분할 매매로만 진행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에서 수익이 주면은 가볍게 수익 실현하시고, 그리고 형님 누님들 말씀 좀 드릴게요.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좀 많이 어설퍼요. 어설프지만 실력은 확실해요. 실력은 확실하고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하면서 계좌가 늘어난 것도 좀 느껴보시고, 내가 차트를 보는 안목, 지지가 어디인지, 저항이 어디인지, 전고점, 시나리오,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같이 공부해보자 이거예요. 근데 제발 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따봉 한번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댓글에다가 김코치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는 바라는 거 없어요. 일단 채널 좀 키워서 형님 누님들 매수 매도하는데 어려움 겪고 있는, 수익 내본 적 없는 우리 형님 누님들 제가 이렇게 길라잡이를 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원칙과 근거 안에서 계좌도 올라가고 실력도 올라가고 얼마나 좋아요. 딱 원하는 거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주소 보시면은 도움받을 수 있는 걸 링크를 만들어 놨어요. 눌러서 문의 남겨주셔도 좋으시고, 하나씩 해보세요. 누구든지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잖아요. 천천히 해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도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밤 매매하실 때는 조금 짧게 보세요. 숏 포지션이 훨씬 많으니까 좀 짧게 보시고 언제나 함께 성공 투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